공시지가 1억 8천이에요. 공시지가보다 조금 아주 조금 높은 수준의 매매 금액입니다. 자, 지난 2024년 11월 13일 날 인천 용현 2지구 도시개발사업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입니다. 인천공항 근처에 나와 있는데, 자, 하늘도시 영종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영종도에 지금 요 제 앞에 보여지고 있는 농지예요. 농막 토지가 농막과 함께 매물로 있어서 저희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우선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인천광역시 중구 을왕동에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 을왕동에 이제 영종도에 나와 있는데요. 요 바로 조금만 가면은 요 앞에 이제 바닷가가 있어요. 해수욕장도 있고 바닷가가 있고요. 걸어서 한 도보로 5분 정도? 5분도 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바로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폭이 도로가 한 6m 정도 되는 폭 도로에 있습니다. 이 도로 옆에 바로 붙어 있는 우리 농지인데요. 자, 우리 토지 면적은 전체 134평입니다. 토지 면적이 134평인데 아마 대략적으로 약 한 20여 평 정도, 한 20평 정도 요 앞에 도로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적도상 경계는 요 앞에 차 지나간 다음에 안내 드릴게요. 요 앞에 이제 펜스 앞으로 이제 펜스 그림자가 있죠. 우리 하우스하고 그림자, 하우스하고 펜스 그림자, 요 그림자 있는 부분까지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부가 이렇게 도로로 조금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자, 제가 대략적으로 앞에 좀 설명을 드리고 이제 조용하게 아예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 앞에는 해물갈비집이 하나가 있고요. 요 바로 옆에도 식당이 하나 있는데 양쪽 식당이 모두 다 장사가 어마어마하게 잘 됩니다. 블로그 리뷰만 해도 약 2,000개가 넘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만 해도 이제 리뷰가 2,000개 넘으면은 굉장히 운영이 잘 되는 식당이에요. 저 앞에는 바로 이제 왕복 4차선 도로가 있고요. 여기 지금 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펜스 쳐 있는 데 있죠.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하얀색 펜스 쳐 있는 부분, 그 부분부터 해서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현 소유주분께서 올 초에 취득을 하셔가지고 소유를 하셨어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시는 이제 목적에 조금 맞지 않아서 다시 좀 빠르게 매각을 하시려고 하십니다. 자, 이거 토지 그리고 비닐하우스, 농막까지 전부 포함해서 매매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에요. 현재 매매 금액 2억 2천만 원이고 아무것도 없던 그냥 농지 위에 현 소유주분께서 취득하셔서 이거 다 펜스 시공하시고 토목공사까지 하시고 성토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뭐 수도 인입, 전기 인입, 그리고 여기 보여지고 있는 요 멋들어진 이제 농막까지, 요 멋들어진 이제 농막까지, 그리고 여기 지금 보여지고 있는 차광막이 씌워져 있는 비닐 하우스까지 전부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농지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버섯 재배를 함께 하시려고 이제 나무와 이렇게 종균이 심어져 있는 버섯 나무를 조금 갖다 놓으셔서 좀 어느 정도 구색을 갖춰 놓으셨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나중에 이제 쉬러 오셔서 댕댕이들, 강아지들 조금 놀이터로 사용을 같이 함께 하시려고 뭐 이런 용도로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층고도 높고 그냥 얇은 파이프 비닐하우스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강파이프로 이렇게 아주 잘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나중에 요 안에 여기도 그냥 뭐 낭만 캠핑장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조그맣게 정말 협소하게 뭐 조개구이집이나 이런 용도로도 좀 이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인 카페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옆에 식당이 굉장히 잘 되고 있으니까 무인 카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요 옆에 보시면은 현재 지금 비닐 온실용 이제 자동 개폐 컨트롤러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옆에 보시면 요 옆구리에 여기 이제 모터를 설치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죠. 예. 여기에 이제 자동 개폐 모터도 설치를 해 놓으셔서 여름이나 날이 따뜻한 때는 이게 열어서 환기도 충분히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개구이집 괜찮을 것 같아요. 조개구이집이나 무인 카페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앞에 이제 식당이 워낙에 이제 잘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고, 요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해수욕장이 나옵니다. 거기가 용유 해수욕장, 그리고 여기서 저쪽으로 가면은 해수욕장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저쪽에는 해수욕장이 선녀바위 해수욕장, 그리고 이제 을왕리 해수욕장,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왕산 해수욕장까지 해수욕장이 굉장히 많고요. 요 바로 옆에 이제 갯벌도 있어가지고 웬만한 바다 풍경은 전부 다 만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밑에는 수도, 상수도까지 현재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럼 농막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요 농막은 가설 건축물 설치 허가까지 합법적으로 받고 설치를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이제 법적인 하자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앞에 대신 이제 캐노피 이제 내다른 거는 이제 소유권 이전하면서 철거를 해 주실 거예요. 여기는 농취증을 받으려면은 이 농막 자체가 규정된 농막 이상으로 이렇게 데크를 뽑았기 때문에 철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요거는 철거까지 완벽하게 마무리 지어 주실 거고요. 요 옆으로 이제 조그맣게 창고도 이렇게 확장을 조금 해 놓으셨어요. 자, 여기 창고 안에 수도까지 다 들어오게 해 놓으셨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활용도 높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농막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농막 내부로 들어오면은, 자, 보세요. 농막 굉장히 잘 해놨죠. 고급 농막입니다. 농막값만 2,500만 원을 주셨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요 이제 토지와 비닐하우스, 이 농막 전부 일체 포함해서 2억 2천만 원이에요. 이 농막값만 세팅하는 값만 2,500만 원이 들으셨다 그러고요. 앞에 뭐 데크 뽑는 가격, 그리고 옆에 이제 창고 내다는 가격 그런 거 제외하고 순수 농막만 2,500만 원을 주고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 안에 TV, 인터넷도 다 설치를 하신 것 같대요. 셋탑박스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위에 이제 에어컨은 냉방만 되는 게 아니고 냉난방이 모두 되는 냉난방 에어컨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취득하시는 분이 나중에 바닥에 판넬만 조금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농막도 이렇게 이쪽에 템버보드 설치하고 저쪽 이제 위에도 전부 다 루바 시공을 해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야, 여기도 주방도 이렇게 템바보드 설치하고 천장에 이제 루바 시공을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늑하네요. 자, 요 옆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은 이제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50리터짜리 이제 전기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온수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면 위에 조그마하게 한 평이 조금 더 되는, 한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평이 한 평 조금 넘는 것 같으네요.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는 이제 침실 공간이 설치되어 있네요.
지금 다 커튼을 쳐놨는데 요 커튼 걷으면 굉장히 밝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정말로 무인 카페 같은 걸로 사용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점은 우리 토지가 요 앞에 도로로 조금 빠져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요쪽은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 시행돼서 나중에 이제 뭐 보상을 받던지 할 이제 그럴 부지예요. 그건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면적이 중요한 거지 현재 사용이 어떻게 되고 있냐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진짜 탐나네요. 자, 투자 목적으로 이제 취득을 하시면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자유롭게 이제 쉼터나 이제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실 분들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다 보니까 오는 길에 볼거리도 많고 또 주변에 먹을거리도 이제 상당히 많아서 주말에 이제 쉼터로 사용을 하던지 뭐 힐링 장소 이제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농막도 농막이지만 요 비닐하우스 정말 잘 해놨습니다. 뭐 활용도가 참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물 재배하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수직 작물이나 이제 수경 재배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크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여기가 토지 보상가가 이제 결정이 되면은 요 농막이라든지 요 비닐하우스 이전 설치 비용은 이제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충분히 이제 자산 가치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난 2024년 11월 13일 날 인천 용현 2지구 도시개발사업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요 자료는 제가 소유주분한테 직접 이제 받아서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요. 우리 토지도 이곳 용현 2지구 도시개발사업지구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끝에 쪽, 요쪽이 우리 토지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복합생활존이네요. 현재 이제 기본 구상에는 복합생활존이고, 이쪽 바로 옆에 공공활력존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해수욕장 주변에 이제 개발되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빨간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이곳 토지가 되겠고요. 이곳은 인천 용유지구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완전히 된 상태입니다. 소유주분 말씀으로는 한 2년, 2026년도쯤 아마 보상이 이제 될 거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거를 이제 뭐 환지 방식으로 보상을 받으실 건지 아니면 수용 방식으로 보상을 받을 건지 뭐 주민회의에 이제 다녀오셨다고도 합니다. 현 소유주분께서는 이제 이거를 조금 더 보유를 하시고 싶으신데 본인 목적에 맞게 다른 곳에 또 다른 곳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어서 좀 급하게 이제 매각을 진행을 합니다. 지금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매매 금액이 2억 2천만 원인데요. 공시지가는 평당 133만 원입니다. 현재 공시지가 1억 8천이에요. 공시지가보다 조금 아주 조금 높은 수준의 매매 금액입니다. 요 앞에 요 식당 토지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저 앞에 식당 토지 같은 경우는 2022년도 10월 달에 약 248만원, 평당 250만원가량 주고 매입한 토지예요. 요 식당이. 아마 그때 가서 이제 보상받을 때, 뭐 보상 기준에 맞춰서 감정은 하겠지만 아마 공시지가에 약 2배에서 2.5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130만원이 넘어가니까 뭐 260만원, 250에서 평당 300만원 정도는 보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이곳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농막 쉼터 안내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